Planide Veruda, Kitsune. Axawa, Skiba Glosh, Wabus.
Bibidoy Abeen.
Gibone. Ah. Oh, Yibs. Oh, <laughs> Grinoy.
Shishitaub.
휴가의 계절, 우리 심들도 제대로 한번 놀러 가야겠죠? 간단한 피크닉부터 숲, 그리고 시원한 바다 여행까지 모두 쏙쏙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캠핑 여행템을 준비해봤습니다.
Uxlars. Anji.
마이키와 울리크 두 친구의 여름휴가 같이 따라가 볼까요? 자, 하이스쿨 라이프팩의 카퍼데일 부지에서 휴가 첫날을 시작해 볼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께 아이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캠핑 캐러밴입니다. 이 템은 이렇게 눌러보면 캠핑을 떠나요 팩의 텐트와 동일한 상호작용이 가능해요. 휴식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쏙 들어가서 간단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잠자기도 마찬가지겠죠? 캐러밴 하나로도 캠핑 느낌이 더욱 물씬 나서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잠깐 쉬고 나왔더니 슬슬 배가 고파지네요. 두 번째 아이템은 캠핑 스토브입니다. 스토브를 이용해서 요리를 할 때에는 카운터가 필요해서 잠시 배치를 해줬어요. 자, 스토브를 눌러서 요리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쭈르륵 요리할 수 있는 목록이 뜨는데 하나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Oh,
요리 레벨이 낮아서 엉망진창이지만 끼니를 제대로 챙길 수 있어서 유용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캠핑 세면 싱크대입니다. 우선 만들어둔 요리는 상하지 않게 캠핑 냉장고에 넣고요.
Aha.
이 아이템은 싱크대와 동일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양치질도 치카치카 할 수 있고요. 손 씻기, 물 마시기, 설거지까지 모두 가능한 만능템입니다. 네 번째는 물고기 상함 방지 모드예요. 캠핑장 앞에 있는 강에서 두 친구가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Oh.
울리크는 던지는 족족 물고기를 낚고 마이키는 네, 화이팅!
Follaroo.
물고기가 상하기 전에 얼른 냉장고에 넣는 방법도 있지만 이 모드를 설치하고 나면 가방 속에 있는 물고기가 상하지 않습니다. 낚시하고 나서 깜빡하고 있다가 가방 속 물고기가 상해서 버린 경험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 이 모드 하나면 물고기가 상하지 않아서 굉장히 유용한 모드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전거 헬멧 선택 모드입니다. 집에서 챙겨온 자전거를 꺼내볼게요. 이 자전거는 리컬러 CC템입니다. 이 모드는 자전거를 선택하고 나면 이렇게 헬멧 고르기 선택지가 뜨는데 보시면 헬멧 디자인을 직접 고를 수도 있고 헬멧을 쓰지 않는 미착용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전거 초보 마이키와 고수 울리크의 차이가 이렇게 보이죠? 헬멧 선택은 변경이 가능하니 안전을 위해서 초보자는 꼭 헬멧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화덕 모닥불입니다. 각자 작업을 하다 보니 출출할 시간이에요. 이럴 땐 짠! 이 화덕 모닥불을 꺼내봅니다. 아이고, 다시 다시 불을 붙이고 모닥불 상호작용 모두 가능하고요. 아까 잡았던 물고기를 한번 구워볼게요. 위에 스튜 냄비까지 걸쳐져 있어서 캠핑 느낌이 더 살아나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둘러앉아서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으면 더욱더 꿀맛이겠죠? 일곱 번째는 간편 침낭입니다. 가방 속에 있던 침낭을 펼쳐서 네. 차지하기로 찜꽁해주고요. 잠자기를 누르면 쏙 들어가서 쿨쿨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자리를 한번 옮겨볼까요? 가방에 넣고 아무데나 펼쳐서 잠자기가 가능해요. 캠핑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덟 번째는 피크닉 세트입니다. 음식들은 심들이 먹을 수 없는 데코 CC지만 피크닉 느낌이 제대로 나지 않나요? 여기 매트 위에 있는 셔츠도 CC템인데요. 이렇게 방석처럼 앉을 수도 있고 피크닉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나들이 때 이 세트를 이용해서 피크닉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홉 번째는 술라니 축제 알림 모드입니다. 이번에는 술라니에서의 캠핑 일정이에요. 정신없이 놀다 보면 술라니에서 열리는 축제를 놓치기가 쉬운데 이 모드를 설치하면 축제 알림이 와서 모든 축제를 알 수 있습니다.
술라니에서 거주하거나 취미 휴가를 떠났다면 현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축제는 놓치지 않게 챙겨주시면 더 즐겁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은 비치바 세트입니다. 심플하면서도 눈에 띄는 음료 혼합바와 분위기를 더해주는 전구 파라솔이 포함되어 있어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추천드려봤습니다. 바를 직접 만들어줄 수도 있지만 간편하게 CC템 하나로 비치바를 만들 수 있어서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울리크와 마이키, 두 심과 함께 떠난 캠핑 여행 어떠셨나요? 저는 플레이하면서 랜선 힐링에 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캠핑 여행뿐만 아니라 컨셉 플레이에도 유용한 아이템으로 열심히 소개해봤는데 일단 마이키와 울리크는 만족했다고 믿겠습니다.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심즈 플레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